네, 부동산 실무에서 어, 임차인과 함께 집을 보다 보면요, 아쉬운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같은 집이라도 이것만 신경 쓰면 어, 바로 임대가 나갈 수 있는 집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일만 원 이하로 임대 확률을 높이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자, 첫 번째는요, 향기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을 만나면 어, 그 사람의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죠. 중개를 하기 위해서 임차인과 그 집을 어, 처음으로 방문하게 되면 임차인이 느끼는 그 집의 첫 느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최소 일 년 이상, 많게는 수년까지도 울고 웃고 자고 생활을 해야 하는 공간이기 때문이죠. 자, 공실을 없애는 첫 번째 중요 요소는 바로 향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어, 디퓨저나 방향제만 검색하셔도요, 어, 만 원 이하의 아주 저렴한 향기 좋은 디퓨저들이 정말 수두룩 빽빽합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요, 어, 이 디퓨저나 방향제를 가져다 놓으시면요, 최소 임대 확률이 세 배는 높아진다고 장담합니다. 바로 한번 실행해 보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슬리퍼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오감에 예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추운 겨울이나 더운 여름에 신발을 벗고 집을 보다 보면요, 어, 방바닥이 굉장히 차갑거나 굉장히 뜨거운 경험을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자, 날씨에 맞게 저희가 뭐 보일러나 에어컨을 뭐 계속 켜놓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어, 사실은 저희가 난방비라든지 전기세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요, 어, 저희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슬리퍼입니다. 자, 집 앞 마트라든지 인터넷에서 간단하게 이제 슬리퍼만, 어, 검색을 하셔도요, 충분히, 어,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여러분, 들어가는 현관 앞에다가, 어, 슬리퍼를 두시면 최소한 임대 확률을 세 배는 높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어, 집을 보러 가는 사람은 중개사, 임차인, 최소 수량이 두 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넉넉하게 최소 세 개 정도의 슬리퍼를 비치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꿀팁은요, 바로 청소입니다. 어, 중개를 하다 보면요, 어, 임차인을 맞추려는 생각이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어, 지저분한 집들이, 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기서 신축 아파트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공사 분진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어, 신축 아파트도 굉장히 유의하셔야 됩니다. 어, 보통은 들어오는 임차인이 입주 청소를 하고 들어오는 곳이 대부분이긴 하겠지만, 어, 입주 청소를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자, 입주 청소 업체를 불러서 돈을 쓸 필요 없이 최소 임대인이 방문을 해서 두 시간 정도만 투자하셔서 청소하시면 같은 금액이라도 아무래도 더 깔끔하게 느껴지는 곳을 임차인들은 더 선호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요, 바로 옵션입니다. 자, 마지막은 어, 금액이 다소 발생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임차인분들은 어, 같은 조건의 집을 보았을 때 아무래도 옵션이 있는 집을 훨씬 더 선호합니다. 자, 예를 들면요, 에어컨이나 중문 같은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간혹 가다가 이런 말을 하시는 임대인분들이 있습니다. 어, 임차인이 에어컨이 있을 수 있으니 나는 옵션을 안 할래 라고 하시는 임대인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는데요. 어, 물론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 임차인 순위에서 아무래도 제일 마지막으로 순위가 밀려서 임대가 되는 집이 되는 셈이죠. 자, 중문도 미리 설치해둔 집이 임차인이 집을 보러 갔을 때 조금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집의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임대가 맞춰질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중개업을 직접 하면서 수천 명 이상의 임차인들과 함께 집을 봤던 경험을 토대로 아주 간단하지만 임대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어, 간단한 팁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았습니다. 자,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